혼란. 우와. 우와. 오. 저래도 되는 거야? 와, 진짜 화려하다. 끝까지 있어. 와. 사람 진짜 많아. 어? 진짜 너무 짜증나가지고 여기서 못 먹겠어요. 이거 사온 거 여기서 먹으면서 음료도 먹고 샌드위치도 먹으려 했는데 기분이 너무 상해서 못 먹겠어요. 아, 거지 같다. 저희는 지금 파도 공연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비긴 어게인에 나왔던 곳인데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요. 야, 여기 경사가 그냥 말이 턱 막히는데? 와, 루소 도착. 카페 루소의 분위기는 열었습니다. 확실히 여기가 제일 유명해서 그런지 관광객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이렇게 위층으로 올라와서 앉았습니다. 저쪽이 무대인데 무대는 다행히 잘 보일 것 같아요.
어때?
좀 비려.
비려? Oh my god.
Obrigado. 이것은 농어입니다. 농어.
농어야?
어, 농어.
Se não chovesse tanto, meu amor, se a noite não tivesse vindo assim.
이 트램은 뭔데 건물 다 무시해?
그지? 그지? 좀 어이가 없긴 하거든?
얘는 뭔데 이렇게, 얘 뭐야, 건물 위로 다녀? 왜, 왜 이렇게 돼 있지?
좀 어이가 없는데.
뭐지? 그리고 자꾸 돌아가네 이거.
응. 어. 이러다 나도 돌아간다고. 어, 나도 돌아간다니까?
No for the seaside
Thank you.
where there once no come waves come and go. Whisper.
페드로 사세 광장 여기 입구 부분에 저기 에스크미 리보아라고 리스보아라고 있는데 저기서 리스보아 카드를 팔거든요. 근데 문을 아직 안 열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요 카드를 사러 왔는데 지금 문이 닫혔어요. 너무 빨리 와가지고. 우와. 지금은 결국 다른 info를 찾아서 역 근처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가 열 시에 열어서 기다릴 수가 없어요. 신트라로 가는 기차를 타러 왔습니다. 신트라에 오면은 이렇게 많은 곳을 볼 수 있는데 저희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기 헤갈리아 별장? 여기만 가려고요. 뭔가 날씨가 진짜 이래서 별장 같아.
저기 반대편 가봤어?
아니, 안 가봤어. 아, 음, 저게 벽지가 아니고. 와, 대박. 금속 장식이었어. 대박이다. 신트랄역으로 다시 갑니다. 역 쪽에서 밥도 먹고 다시 넘어가려고요.
윤지는 지금 버스의 멀미, 멀미 때문에 지금 힘겨워하고 있어요. 어휴, 중국집이다. 음,
뭐야? 맛있나 봐.
맛있어.
진짜로?
응.
짬뽕 맛은 아니야?
응. <laughs> 진짜 짬뽕같이 생겼는데. 근데 얼큰해. 와, 오랜만에 보는 볶음밥다운 볶음밥이다. 지금은 기차에서 내려서 버스를 타러 왔어요. 버스 타고 엠에이티로 가려고 합니다. 아, 날씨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 너무 추워요.
Falling deep into the hopeless night, making sure you have a wishful dream inside.
얘는 지금 맨투맨 한 장 입고 와가지고 오들오들 떨고 있어요.
I've got a list of mine. Tell me where you would go.
길 가다가 에르제 땡땡 샵을 만났습니다.
Some say all my thoughts will come alive.
짠! 짠!
I've been chasing not too far in my own mind, searching
너무나 귀여운 것. 오, 귀여워.
이 가방 사가지고 여기다가 그거 담아갈까?
for a sign.
어, 그거 좋은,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은데?
Hear me now.
붙는 거 있다. 붙는 게 없다. 어떡해? 또 모르겠다.
Hold my hand and take me to a
아니, 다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 다, 다 너무너무 귀여워.
far place I can find
어떡하지?
Dreams that all fall down, hidden inside. Memories say who you are.
난 비치타올. 비치타올 아니면 엽서. 아니면 난 키링. 난 비치타올. 예, 예.
저희는 지금 엠에이에이티에 왔습니다.
우와, 너무 예뻐.
리스보아 카드로 그냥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뽕 뽑으려면은 여기까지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gasps> 되게 예쁘다. 우와. 와, 대박이야.
An old port at the seaside, where the white snow falls. The calm waves come and go,
해가 다 졌어요.
whisper about the town. We hear the breath
여기 진짜 대박이다. 와,
from the things I like.
일곱 시까지니까 얼른 가봅시다.
We wait for a moment. Oh, oh.
와, 씨, 이거 호통 되게 귀여운데?
우리 같이 파는 거네.
그게 얼마야?
십육.
아, 괜찮은데? 전시 하나 봤는데 엄청 어두워졌어요. 옆에 저 벽돌 건물도 전시관이라 해서 저기까지 얼른 후다닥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전시도 클리어하고 문은 닫았어요. <laughs> 아, 바삐 봤다 바삐 봤어. 방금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여기는 피게이라 광장이고요. 저녁은 그냥 간단히 맥도날드 사가지고 가기로 했어요.
빨리 오세요. 뒤에서 죽는 소리 하지 말고요. 아, 뭐 가면 나오겠죠. 운도 더럽게 이십사 시간이라며, 이십사 시간이라며, 이십사 시간이라며. 오잉? <laughs> 당근? 안녕, 이십팔 번 트램. 맥날을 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아침 일곱 시 비행기여서 저희는 맥주 좀 마시다가 쪽잠 자다가 공항으로 가려고요. <laughs> 아, 여기가 거주자만 차량이 들어갈 수 있어서 여기까지 우버를 타러 나왔습니다.
Uh, how do you feel about uh, uh, coming here and drinking this strange uh, uh, material?
지금 완전 내리막길이라 질질 끌고 오느라 힘들었어요. 리스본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Well, I think that's normal.
아, 야, 여기는 되게 셀프인데 다?
Well, I think it's time for you to have your lysergic acid. Drink this down, and we'll be back after a while and see how you're doing.
You can't believe it.